편인데요. 용량이 삼 프로, 삼 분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후반 정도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야, 그런 상자 있네요. 까, 까겠습니다. 음, 안 나올까요? 어, 미친! 야, 킹타워 체력 백십, 백십이 남기고 이겼습니다. 와. 마지막 맞춰가 계속 싸대는데, 와, 토네이도 끌어서, 와, 어, 겨우 이겼다. 이 승 남았습니다. 과연 이 승을 할 수 있을까요? 아, 끝났네. 아, 졌네요. 아, 골렘한테 져. 아, 씨, 아쉽다. 토네이도가 없어가지고 에스피랑 오지게 얻어 터졌더니, 아, 망했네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찍을 거고요. 음, 그냥 뭐 뭔가 덱을 짜고 싶은 느낌적인 느낌. <laughs> 그냥 덱 아무, 아무렇게나 하나 짜봐야겠다. 전설이 매우 많이 들어간다. 오랜만에 해골통이나 써볼까? 지금 해골통 렙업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벌써 해골통. 아, 아직이네? 뭐지? 이 참 특이한 느낌은? 자, 이렇게 이 덱 한번 연구해 보겠습니다. 저번에 매나 이 인어골렘 덱 했는데 딱히 연습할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음,
엄마, 밥 먹자. 다 됐어?
아, 이 매나 맨날 그게 승률이 많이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서 딴 걸로, 네, 잠깐만
뭐 시켰어 그래? 이건 누구?
덱을 약간 바꾸, 바꾸고, 바꾸고.
이건 내가 하면 나오는 거야?
전에는 내가 네가 쓸라 할 때는 내가 했는데, 근데 그만두고 자기가 내가 한 가정 한 가정 한 사람한테 십칠만 산다고 했었나? 십칠만 원.
음.
음, 이십만 원 다 계산해 주시는데 해마다 해마다 또 다르니까 어떨지 몰랐어요.
아, 이러면 독이 안 들어가는구나. 아이씨, 이러면 안 되는데.
그 그냥 에어로스 에어로스를 생각하는 생각이 드니까 이게
알법을 포기합시다.
계산을 나중에 계산해
음.
어, 수비 어느 정도는 되, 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일단 한번 연구해 일단 써보고 갑자기 진, 의외로 좋, 좋으면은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르죠. 작년에 해도 돼. 그러니까 내 생각에 작년에 왜 안 해?
음, 바이.
아니, 얼마쯤은 돼야지.
아, 이거,
근데 그래서 수입 얼마 이하.
이거 멈추는 걸로 잘못 눌렀.